안녕하세요. 기가 텍사스에 방문한 일론머스크와 사이버트럭의 추가 영상과 추가 이미지를 보면서 최근 테슬라에서 공개한 고화질 이미지와 비교해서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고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고화질 이미지와 실제 차량은 옵션별로 다를 수 있어 보이는데요. 이미 알고 있듯이 프로토타입의 차량보다 크기도 살짝 줄어들 것입니다. 우선 일론머스크가 공장 인부들에게 둘러싸여 사이버트럭과 씨이오 일론 머스크를 보기 위해 모여있는 것을 볼 수 있으며 머스크가 연설하는 장면이 보입니다. 차량 후면을 보면 짐칸 트렁크 부분은 이미지에서는 바닥 하부에 별도의 수납 공간이 만들어져 있지만 실제 타고 왔던 차량에서는 볼 수 없습니다. 뒷좌석 실내는 거대한 파노라마 glass roof가 보이고 새로 공개된 이미지 후석에는 넓은 공간과 함께 상단에 B필러부터 C필러까지 이어지는 커다란 ambient 무드 등과 좌석 시트에는 뭔가 cybertic한 무늬들도 보입니다. 앞좌석에는 그동안은 프로토타입으로 여겨졌지만 이번에 모델 S와 X refresh에서 공개됐던 것처럼 현실화가 된 yoke steering wheel이 보이며 옆으로 십칠 인치 디스플레이가 보입니다. 모델 쓰리와 모델 Y와 다르게 프로토타입이라 조금 더 두꺼워 보이기도 하며 각이 진 형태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핸들 주변부로는 어떤 column이나 기어 shift를 볼 수 없으며 refresh 모델들처럼 smart shift 형태 같습니다. 그리고 대리석 무늬의 대시보드는 표면이 매끈한 흰색으로 처리되어 있으며 팔걸이 부분도 살짝 엿볼 수 있습니다. 외관은 그야말로 이번에 오프로드의 적격인 차처럼 온갖 흙먼지를 잔뜩 묻히고 있는 모습인데요. 진짜 오프로드 차의 모습이 물씬 느껴집니다. 프로토타입으로 제작된 걸로 보이는 서스펜션도 볼 수 있고 스테인레스 스틸 body와 각지게 접혀있는 휀더 아래로 진흙 투성이의 타이어가 보입니다. 이 현장 사진에서 실제 차량 크기가 어마어마하다는 것도 짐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차가 정말 생산될 것인지 아직도 믿어지지 않는데요. 앞으로 곧 전세계 오프로드와 도심을 누빌 것을 생각하니 더 기대가 됩니다.